샬롬. 아기 예수 탄생은 우리의 구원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저 여러분 모두의 희망사항이죠. 오늘의 찬송은 이백오 장이 되겠습니다. 이백오 장 찬송을 다 같이 부르시니 함께 우리 봉독해야 할 올릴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십삼 절로 이십일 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오늘 우리 자녀를 위한 축복기도 사 일차를 이제 만났는데요. 자녀가 구원받게 하소서. 우리 모두 한번 따라해 주길 바랍니다. 자녀가 구원받게 하소서. 예, 자녀가 구원받게 하소서예요. 그렇습니다. 어, 정말 우리 자녀들이 구원받아야 됩니다. 구원을 받는 것은 뭐 당연한 것이지만 정말 우리 한 가족들이 함께 모여 예배 공동체를 이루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야말로 하나님의 몸된 교회는 하나. 아, 전 성도들이 혼연일체 일심동체가 되어져서 영적 결정력을 다지하는 것이 가족, 또 가정, 또 교회, 교인, 아, 이런 사실을 이렇게 어려울 때일수록 힘들 때일수록 더욱더 모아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어, 여러분, 영상시대 또한 단점이 많이 있기도 하지만 또 장점 또한 많이 있음을 우리가 지난 일 년 동안 확인해보고 또 점검해보고 또 우리 시간에도 영상으로 이렇게 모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매개체들을 잘 활용함으로 말미암아서 어디든지 우린 지구촌 어디에 있든지 간에 정말 온라인으로 이 세상을 하나로 묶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우리는 하나가 되어서 정말 교회 중심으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정말 중보기도 하는 우리 공동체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또 들려주시오. 저 뵈지 않는 천국 주 예수 계신 곳 나 밝히 알아듣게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침에 이슬방울 쉬 사라짐 같이 내 기억 부족하여 늘 잊기 쉬우니 잘 알아듣기 쉽게 늘 말해주시오. 날 구속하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주 예수 나를 위해 이 세상 오셔서 날 구속하신 은혜 말하여 주시오. 나 같은 사람 위해 주 보혈 흘렸네. 이 복스러운 말씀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이 세상 헛된 영광 날 미혹할 때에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들려주시오. 천국의 빛난 영광 내 눈에 비칠 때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더 들려주시오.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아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이제 우리 교회 공동체로 함께 다 모여지는 가족들이 모여지고 또 손자 손자들을 늘 어, 교회 예배당에서 만날 수 있고 그들의 자라감을 볼 수 있고 또 그들의 자람을 또 우리가 계속 중보기도로 뒷받침해서 어, 대가 대를 이어지는 사세대가 발굴되고 육성되어지는 그런 교회로 자리매김해야 할 아주 중요한 그런 시대에 그런 시점에 우리는 놓여 있어요. 여러분들 정말 어, 여러분의 그 옆자리, 그 빈자리들을 우리 가족들로 채워져가는 그러한 한 해가 돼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우리가 이 사도 요한서신을 통해서 사랑으로 하나가 되자. 사랑은 묶는 거다. 성령은 이렇게 어, 묶는, 그러나 어, 악한 영들은 이거를 자꾸 흩으죠. 분열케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단생산사라고 하는 말을 신년벽두 우리 당연신 예배 때 선포한 겁니다. 예. 얼마나 기도하고 얼마나 준비하면서 여러분 선포했겠습니까? 흩어지면 안 돼요. 절대 뭉쳐지는 단생산사의 정신으로 우리가 어, 교회는 당회로 각 기관 부서들이 여러 가정과 자녀 후손들이 늘 하나가 되어지는 역사가 있어야 줄 믿습니다. 말씀에 우리가 집중하면 하나가 되고요. 또 기도에 집중하여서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되고요. 또 가정과 교회가 집중함으로 인해서 하나가 되어야 된다. 어, 이런 주장과 함께 가족 구성원이 믿음으로 하나로 뭉치고 또 교회 구성원들이 성령으로 하나로 뭉쳐야만 사는 역사, 생명운동이 벌어지는 겁니다. 뭉치지 않으면 결코 살린 역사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그러하기에 여러분, 뭉치면 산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뭉쳐야, 교회가 이럴 때일수록 뭉쳐야 나라 민족을 구원할 수 있는 것이고요. 더 세계 만방에 복음 들고 나가서 죽은 영혼들을 살릴 수 있다는 사실이죠. 지금 세상은 점점점 사악해져 가고 있어요. 무서워져 가고 있는 그런 세상이에요. 하루도 끔찍한 일을 안 접하고 안 들을 수가 없는, 눈만 뜨면 사건 사고가 왕왕왕 터져서 정말 인심이 사납게 하고 어, 인간 사회가 점점 황폐해져 가고 흉흉해져 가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협력하고 동역하고 팀워크를 이루어 살아가지 못하도록 아름답고 행복한 그런 공동체들이 하나둘씩 와해되고 붕괴되고 해체되어가는 그런 주변의 안타까움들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첫째는 우리 가정의 자녀들과 또 우리 모든 가족 구성원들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가 되고, 둘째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가 되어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품을 수 있는, 어제 우리 교회 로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 닮은 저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랑의 모습으로 품을 때, 그 품을 가올 때 거룩한 흥분과 영적인 격동이 일어나는 거죠. 중보열정으로 십자가 성령의 역사로 우리는 그 어떤 것도 흡인력, 포용력 계속 주장하는 그런 얘기지 않습니까? 수용해서 북적북적 해가지고 사랑의 열정들로 그 사랑의 그 용광로가 되어져서 예, 아름다운 것들을 창출해내고 표출해내어져서 일파만파 이 지역사회로부터 주변에 퍼져나가는, 우리 성은교회는 정말 사랑의 결정체, 사랑의 용광로 같은 그런 교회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그래요. 예수님과 사랑이 푹 빠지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왜 자꾸 세상을 사랑해요? 왜 자꾸 물질을 쫓아가고 사람 누가 무슨 말했다고 그래서 예, 그렇게 예, 감정이 사나워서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 사랑과 푹 빠져야 됩니다. 그래야 내 사랑하는 사람에게 담대히 우리는 이 주의 사랑을 전할 수 있고 선포할 수 있는 자가 되는 거죠.
우리 이십 절 우리말 성경을 통해서 다 같이 한번 여러분 이 본문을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자기 형제를 미워한다면 그는 거짓말쟁이입니다. 보이는 자가 어, 보이는 자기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사랑하기에 형제를 사랑하는 자여야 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녀와 후손, 가족, 그리고 내 사랑하는 코어맨들에게 내가 하나님을 이토록 사랑하고 있다는 이 사실, 내가 정말 구구절절 간절절 우리 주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몸소 행함으로 증거해야 되고 나타내야 되고 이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전해야죠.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시니라. 아멘. 아무쪼록 신년 벽두에 우리는 주님과 사랑에 빠져서 사랑을 노래합니다. 사랑에 빠지면 두려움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에 젖으면 염려, 근심, 걱정이 사라집니다. 십팔 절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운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니라. 그렇습니다. 아멘. 사랑하면 같이 인생으로 예, 살아갑니다. 같이 인생. 외롭거나 고독하지가 않습니다. 늘 주님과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미워하면 어떻게 해요? 홀로 인생이 되는 거예요. 같이 인생이냐 홀로 인생이냐, 이것이 문제죠. 결국 홀로 인생이 되어져서 소외감이란 것, 그리고 아, 나는 버림받았구나, 난 외롭구나 라면서 고독하게 살 수밖에 없는 것이 이제 사회 환경이라고 하는 사실을 염두에 두시고, 항상 같이 인생, 홀로 인생을 내려놓고 같이 인생으로 가는 그런 투게더의 우리 교회 공동체, 가정 공동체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요한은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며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한다라고 강력하게 선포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자, 그러면 우리 이십 절, 이십일 절을 다 같이 함께 봉독해 드리고 이어서 우리 자녀를 위해서 간곡히 자녀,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하는 시간 가져야 할 줄 믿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않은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라. 아멘. 자녀를 위한 사십 일 작정 기도회 제사 일차 자녀가 구원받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첫 조상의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구원과 영생의 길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받은 이 귀한 구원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기에 소중함을 깨닫지 못하고 살 때가 너무 많습니다. 또한 우리가 자유롭게 신앙생활할 수 있는 이 복된 환경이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약하고 작게 만들어 갈 때가 많습니다. 무엇보다 이 귀한 복음과 신앙의 자유가 하나님의 선물임을 자녀에게 제대로 전하지 못하는 죄악을 범할까 두렵기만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모된 저희들이 가장 큰 사명이 자녀의 구원임을 깨닫게 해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과 시련이 오더라도 우리 자녀가 하나님만 의지하고 구원의 은혜와 감격 속에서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자녀의 구원과 믿음에 소홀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강하게 도전하는 세상의 가치와 주장에 현혹되지 않게 하옵소서. 육신의 안목과 이생의 자랑이 자녀의 인생 목표가 되도록 가르치는 잘못을 범하지 않겠습니다. 진리 안에서 자유하도록 가르치겠습니다. 세상 초등학문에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주님, 여전히 우리들이 이 문제 앞에 매여 있음도 고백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지혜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가 하나님의 기업이며 부모된 우리의 역할은 주인을 섬기는 청지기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자녀를 양육할 때 자녀의 구원이 최고의 가치와 삶의 우선순위가 되게 하시고 구원만이 자녀에게 전해줄 유일한 유산임을 결코 잊지 않게 하옵소서. 믿음이 부족한 저를 붙잡아 주시고 자녀를 가르칠 때 지혜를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자신의 구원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과제임을 부모인 저의 삶을 통해 자녀에게 자연스럽게 전해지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구원의 유일한 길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가리라 나의 구주 나의 친구.